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 바울이 이제 이 차 전도 여행을 떠났는데 이 차 전도 여행의 목적은 일 차 전도 여행의 여행 때 복음을 전했던 곳을 돌아보면서 그 성도들을 견고하게 하고 그곳을 중심으로 어, 복음을 조금 더 확장하고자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라를 데리고 떠나서 어, 그가 이제 처음 어, 더베를 거쳐서 루스드라까지 가게 되는데 이 루스드라에서 디모데를 만나게 돼요. 그래서 그 디모데가 신실함을 보고 디모데와 함께 같이 또 떠나게 되죠. 그래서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를 데리고 이 차 전도 여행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 오늘 본문에 와서 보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성령이 막으셨어요. 아시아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아시아 지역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이 아시아는 소아시아죠. 터키 중남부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곳에 원래 일 차 전도 여행을 했던 그 지역에서 더 활발히 복음을 전하고자 계획했으나 오히려 성령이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다. 어떤 방식이었는지는 알지 못하지만 자꾸 그 길들이 막히는 것을 경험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서쪽으로 나아가죠. 그러다가 이제 드로아까지 오게 되어져요. 무시아 앞에 이르렀지만 그 무시아 앞에서 저기 이제 비두니아 북쪽으로 올라가려고 했어요. 지도에 보면 이제 북쪽 지역이 비, 비두니아예요. 그래서 갈라디아가 이 아시아의 그 상단 부분에 있었고 그보다 더 위가 비두니아예요. 그래서 그곳까지 올라가려고 했지만 어떻게 해요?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선한 계획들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성령이 막으시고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셔요. 성령과 예수의 영은 다 같은 성령을 어, 표현하는 어, 말이죠. 그래서 성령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셨어요. 그래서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까지 내려오게 되어지죠. 그래서 드로아까지 쭉 서쪽으로 오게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북쪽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서쪽 끝까지, 소아시아 지역 서쪽 끝까지 쭉 왔고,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게 되어지는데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나와요. 그리고 그에게 청하는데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고 있죠. 이 마게도냐는 발칸반도 중동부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유럽의 중동부, 그러니까 유럽의 이제 어떻게 유럽으로 가기 위한 그 길목이 되어지죠. 이것은 바로 그리스 북부 지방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에 지역의 사람이 나타나서 우리를 도우라고 하고, 그러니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십 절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아, 하나님이 우리를 저쪽으로 인도하시는구나. 지금 계속해서 길이 막히고 뭔가 뜻대로 되지 않죠. 그때 우리는 스트레스를 받아요. 힘들어하고 어려워하죠. 그런데 바울은 여기에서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대로, 그 길을 여시는 대로 그저 따라 나아가는 거죠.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이러해야 돼요. 어떤 우리의 계획보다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이끌림을 받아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곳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십일 절에 보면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그래서 이제 빌립보 지역까지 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이게 이제 이 빌립보를 거쳐 이제 유럽 지역으로 복음이 확산되어지는 관문이 되어지는 거죠. 그 첫 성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는데 십삼 절에 보면 안식일이 되었고 이제 기도할 곳을 찾았어요. 그러면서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왜 문밖 강가냐 하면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흩어진 유대인들은 어디를 가든지 회당을 짓고 그곳을 중심으로 모였죠. 그리고 바울도 그 회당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런데 회당을 짓지 못하면, 건립하지 못한 경우에는 주로 종종 들판이나 이 강가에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마 이곳도 아직 회당을 건립하지 못한 지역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강가에, 문밖 강가에 나가서 모여있는 이 사람들을 찾아갔겠죠. 그 가운데 이제 누구를 만나냐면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 루디아를 만나게 되어지죠. 이 루디아를 만나게 되는데 이 루디아가 어떻게 되어져요? 십사 절 마지막에 보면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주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셨어요.
그러니까 그, 그 여인이 바울의 말을 따르니까 그뿐만 아니라 그와 십오 절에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되어 있죠. 그래서 루디아와 그의 온 집이 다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는 은혜를 경험해요. 복음이라는 건 이러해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되지 않아요. 주님께서 인도해 주셔야 되고 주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셔야 돼요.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주시니까 이 여인이 믿을 뿐만 아니라 그 온 집이 믿게 되어져요. 앞에서도, 앞에서 언급했듯이 어, 자색 옷감 장사예요. 상당한 부유한 여인이었고 이 집에서 이제 어떻게 해요? 바울을 청해서, 그들을 청해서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그래서 그 집에서 이제 바울의 그 선교를 후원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 집에 머물게 하면서 먹을 것, 입을 것을, 어, 잘 곳을 제공해주고 돌봐주고 섬기게 되어져요. 이렇게 도움을 받고 있는 가운데 또 십육 절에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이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 어떻게 해요? 바울을, 바울과 우리를 따라 소리를 질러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귀신이 알기는 참 잘 알아요, 늘. 그래서 막 외치죠. 근데 그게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따라다니면서 외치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되어지죠. 그러니까 바울이 그 여종에게서 귀신을 내쫓아줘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능력이 있고 힘이 있어 이 빌립보 지역에서도 귀신을 내쫓으며 여러 가지 표적을 행하게 되어지죠. 어디를 가든지 지역이 문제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으면 어느 곳이든지 주의 그 능력이 구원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이 이제 유럽으로 활발히 전개되어지게 되어지는데 바로 이 과정들이 바로 오늘 보여주는 본문의 내용이에요. 내 뜻이 아닌, 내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따라 나아가니까 성령이 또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으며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거죠. 복음의 열매라는 건 이러해요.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아요. 아, 저 사람 예수 믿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잘 믿지 않아요. 근데 의외로 믿었으면 좋겠는 사람 옆에 있는 사람이 예수를 믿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 우리가 계획했던 것과 달라요. 그러면 우리가 뭐 마음대로 해라 이게 아니라 주님 안에서 선한 계획을 가지고 영혼을 사랑하고 마음에 품고 주님 안에서 선한 계획들을 가져야죠. 그리고 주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을 따라 나아가야 돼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이 자기의 계획대로 되지는 않았지만 이 계획이 없었다면 유럽으로 나아갈 수도 없었겠죠. 그런 선한 계획을 가지고 출발하니까 하나님의 더 크고 놀라운 계획이 성령으로 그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계획보다 더 선하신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을 따르는 게 중요하고, 주님이 마음을 열어주실 때 정말 믿는 자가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하루 동안 우리의 계획보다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또한 주님께서 우리가 만나는 자들마다 그 마음을 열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무리 선한 계획을 가져도 그보다 더 온전하고 완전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통해 복음이 확장되어지는 은혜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만나는 이들마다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말에 오해가 없게 하시고 저들이 선한 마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셨사오니 그 이름의 능력이 함께하는 복된 은혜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